오늘은 갤럭시 unpack 행사가 한국에서 있었고요. 7월 26일 날 2023년에 진행이 됐습니다. 폴드 제품이 5가 나왔고 플립 제품 그리고 갤럭시 탭 8 그리고 갤럭시 워치가 새로 나왔는데 가장 인상 깊었던 제품은 이 플립 제품이었고 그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앞쪽에 디스플레이가 이전에는 한 3분의 1 정도 크기였는데 이렇게 전면에 카메라를 제외한 부분에 거의 다 들어차게 되어 가지고 상당히 구색이 잘 맞는 모습이 됐다. 이제 완성형에 좀 가까워진 게 아닌가 싶어 가지고 상당히 플립의 모델에 인기가 많을 것 같고 폴드 제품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하게 확신을 못 가지겠습니다. 자, 플립하고 폴드 제품은 한 손으로 핸드폰이 잘 안 열렸기 때문에 그렇게 선호하는 제품이 아니었는데 이번에 앞쪽에 그 핸드폰을 위쪽으로 이제 펼치지 않고서도 접힌 상태에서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게 많아진다. 영상도 담을 수가 있고 삼성페이 카드를 올렸을 때 여러 가지 장면들이 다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액세서리를 끼우는 데 따라 가지고 액세서리 색깔에 맞춰서 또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화면도 되고 여러 가지 이런 디자인적인 면에서 플립이 좀 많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핸드폰에 이제 스마트폰이 새로운 모습으로 이제 많이 갑자기 바뀌기보다는 완성도를 조금 더 높여가는 그런 걸 많이 바랬고요. 이번에 언팩 행사에 아이브의 장원영도 같이 나오게 됐는데 요 다음 장면에 이제 셀피를 찍는 장면이 같이 나와가지고 프로모션 쪽에서 상당히 잘 어울리는 모델이 나온 거 아닌가 이런 모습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와가지고 셀피를 바로 찍어가지고 저 사진을 가지고 또 영상을 만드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잠깐 웹사이트에 가서 스펙을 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고 256, 512 웹사이트에 홈페이지에 와가지고 사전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네 가지 색상이 있고 여기 자급제 전용, 삼성닷컴 전용 모델이 있습니다. 폴드는 그렇게 이제 크게 많이 바뀐 게 안 보이는 것 같은데 1테라까지 쓸 수 있는 전문적으로 사진을 많이 찍고 영상을 담는 사람들은 1테라 제품을 사가기 위해서는 폴드 5 가는 게 어떨까 싶고요. 웬만한 분들은 이 플립에서 아주 많은 판매가 좀 늘어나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있고 인기가 많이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 기능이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분들은 이제 자세히 아직 못 봤고 그 전에도 이제 플립 제품들이 4번까지 나오게 되면서 사람들이 많이 익숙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전면의 디스플레이가 커지면서 나오게 된 거, 그리고 액세서리에 맞춰 가지고 색상 그리고 테마들이 다 정해져서 만들어져 있다는 거, 그런 것들이 상당히 새로운 부분인 것 같고, 액세서리들도 이번에 케이스들도 새로운 디자인으로 재밌는 디자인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사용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하고 왼쪽 이제 번갈아 가면서 위젯을 바꿀 수가 있고요. 스케줄이라든지 삼성페이 카드, 진짜 실물 카드 크기 정도의 카드들이 아이콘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아주 인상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앞면에서 스케줄 확인이라든지 거의 많은 부분의 위젯들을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아주 주요한 업그레이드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제가 이번에 unpack을 진행한 플립5 제품을 간략하게 살펴봤고요. 요 위젯하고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날씨라든지 최근 통화 내역, 그리고 이제 구글 파이낸스 위젯들도 커스터마이징 되어 가지고 나와 있고요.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라든지 이미 여러 가지 이제 커스터마이징 되어 가지고 자기 취향에 맞는 메뉴를 앞면에다가 갖춰진 상태로 고를 수가 있다는 거. 이게 이제 바꿀 때마다 새로운 핸드폰을 사용하는 그런 느낌이 되기 때문에 지겹지도 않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길다란 바 형태의 핸드폰은 많이 바꿔가지고 사용해 봤고, 사람들이 뭐 아이폰이라든지 갤럭시 폰 큰 차이가 없고 디자인의 차별화 포인트가 없는 부분이고, 카메라 디자인이 좀 다르고 뒤로 돌려봤을 때 핸드폰의 차이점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이렇게 커진 정사각형 모양의 핸드폰에서 앞면에 디스플레이가 꽉 차 있다. 이거는 좀 새로운 체험이고 사람들한테 좀 뭔가 새롭게 다가갈 수 있는 디자인 요소가 아닌가, 재미 요소가 아닌가 싶어가지고 나중에 실물이 좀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나중에 매장에 가가지고 실물을 한번 촬영해가지고 영상은 또 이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Z flip 5 새로 나온 디자인하고 제가 느낀 점하고 좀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